발빠른 투자 정보, 손쉬운 주식 투자, 오늘도 톡방 활짝 열려 있습니다. 참여 원하시는 분들 샵 삼이삼이로 문자 보내주세요. 오늘은 파이브 스타 모바일 전문가죠. 윤효은 대표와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현재 양시장 계속해서 오름세 이어가고 있습니다. 현재 이 시각 눈에 띄는 특징 업종 어떤 게 있을까요?
네, 일단 그 미증시에서 지금 에이엠디라든지 엔비디아 같은 반도체 주들이 강세 분위기를 이어주면서 이에 따라서 국내 증시에도 단기적으로는 긍정적인 영향을 보이고 있습니다. 따라서 뭐 유니테스트라든지 동진쎄미켐 같은 종목들은 오늘 또 상승 흐름 이어볼 수 있겠고요. 어, 그리고 혀-, 그 현재 전기차라든지 이차전지 쪽은 지금 국내 시장을 지켜주고 있는 메인 섹터입니다. 어, 따라서 리비안 관련주 지속해서 이제 상승세 보이고 있는데, 어, 뭐 대원화성이라든지 동국알앤에스, 디에이테크놀로지 체크해 보시고요. 그리고 이에 따라서 글로벌 전기차 판매 호조라든지 자동차 반도체 공급망 해소가 나오면서 관련해서 자동차 value chain 업종들도 긍정적인 흐름 이어볼 수 있겠습니다.
네, 이 눈에 띄는 특징 업종과 특징주까지 살펴봤습니다. 그렇다면 오후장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는 게 좋을까요?
네, 일단 뭐 차량용 반도체 부족 현상도 완화될 수 있다는 기대감에 현대차라든지 기아 어, 관련 value chain 업종들과 지금 이차전지 섹터 관련 소재 업종들이 주도하에, 어, 시장을 좀 이끄는 모습이고, 코스닥 시장 수급적으로는 외국인과 기관이 삼 거래일 만에 동반 매수세를 좀 계속 보이고 있는데, 어, 이 중에서는 아이티 업종을 중심으로 순매수를 좀 보이면서 지수 반등을 이끌어주고 있습니다. 어, 하지만 오늘 그, 그 국내 증시는 옵션 만기일이라는 변수가 좀 자리 잡고 있는 만큼, 어, 단기적인 의도에 따른 변동성은 유의하시면서 보시기 바랍니다.
네, 이렇게 윤효은 대표와 오후장 투자 전략과 특징 업종 살펴봤습니다. 든든한 주식 파트너 파이브스타와 함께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.